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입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양로와 성면을 금으로 싼 언약의 그 안에 만나를 담은 항아리를 아론이 서 있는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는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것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각기의 육체의 예법일 뿐이요 때가 딴 날이 임하게 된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한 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의 죽은 육체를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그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것 그것들은 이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 오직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아주 고난을 받아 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을 끝내 나타나셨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고수했던 종교생활로 돌아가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히브리서는 유대교 신앙으로 되돌아가서는 안 되는 이유를 제시해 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최종적이고 결정적인 계시이시며, 그리고 예수님은 속죄 제사를 드려서 구약 제사를 완성하시고 구원을 이루신 대제사장이시고, 예수님은 견고한 천국을 성도에게 주시고 성도는 경건을 실천하여 그 천국의 실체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읽은 본문 구 장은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특별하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일 절 말씀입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일 절에서 십 절에서는 처음 언약의 제사 제도가 지닌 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드리지만 첫 언약의 한계는 하나님의 한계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한계가 어떤 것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 언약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언약입니다. 시내산 언약이라고도 하고 모세 언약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언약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성막을, 성막을 가지고 첫 언약의 한계를 지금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성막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어집니다. 제사장과 관련해서 성소와 지성소의 특징을 살펴보면 성소는 항상 제사장들이 들어가서 자신들이 맡은 사역을 하는 곳이고, 반면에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단 한 번 자신의 죄와 백성들의 죄를 위해 피를 가지고 들어가야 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성막의 제도의 한계를 보여주는데 백성들이나 제사장들이나 대제사장들이 대제사장들은 사람이기 때문에 죄를 늘 반복하고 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주도하는 제사는 늘 반복되어야 하는 하고 그 제사가 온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첫 언약 하에서 한계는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대제사장이나 대제사장, 대제사장이 제사장이나 대제사장이 자신의 죄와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반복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자리로 간주되는 지성소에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는 그 외에는 아무도 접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뵙는데 한 번 뵙는 거예요. 일 년에 한 번요. 세 번째는 반복되는 제사로는 그 누구도 온전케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첫 언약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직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첫 언약의 한계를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첫 언약에서는 백성과 제사장과 대제사장은 동물의 피로 속죄 제사를 매년 드려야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단번에 이루셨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십니다. 또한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믿음으로 영원한 속죄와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받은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냐라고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깨어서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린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의 목적이 다르다라는 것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 초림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재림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심판을 위해서 오십니다. 그래서 구원과 심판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무엇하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항상 깨어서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첫 언약은 하나님의 부족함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타락한 인간이 얼마나 부족한 존재를 보여주는 언약입니다. 아무리 선한 것을 주어도 그것을 영원토록 지속하지 못하는 타락한 인간의 모습을 첫 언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한없이 어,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영원토록 정결케 하셨고 그리고 영원한 기업의 상속자가 되게 하신, 하셨습니다. 새 언약을 맺어 주신 것이죠. 항상 주 안에서 주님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깨어 기도하시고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드시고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인 신앙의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세상 속의 교회로서의 소금과 빛이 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을 가득 채워주시도록 담임 목사님의 말씀의 사역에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게 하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본당 리모델링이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진행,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그리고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식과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초등 일 부와 초등 이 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국내 협력교회인 보령교회와 임마누엘 선교회를 위해서 국외 협력 선교사님인 김아브라함 선교사님과 이경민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목요 전도를 위해서 그리고 텔레복음 전도팀을 위해서 작은 목자 훈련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각자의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